연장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오늘 퇴원하세요.
나머지 요금이 이천 원 더 추가 요금이 나오셨어요.
아, 현금이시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네.
영수증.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어딥니까?
병원에는 의료 관계자들만 일하고 있는 건 아닌 건 알죠?
알죠, 이제.
어떤 분들이 있을까요?
청소하나 오늘? 원무과인가?
삼 회에 방송 나갔는데요.
<laughs> 아니, 했어.
그리고 모니터링도 안 하시는 거.
기억이 그래요.
오늘은 비상계획과입니다.
비상계획과?
쉽게 얘기하면 보안팀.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보안 업무를 배우실 거예요.
뭐 나쁜 분 오면은 잡고 그러나요?
아, 예, 맞습니다.
네, 다 입었어요.
어, 잘 맞으시는데요.
아, 근데 이게 어깨가 이만해요.
네, 많이 크시죠?
자켓 한 번만 벗어봐주세요.
이렇게 어깨 뽕이.
여기서 이제 차들이 도착하면요, 문을 열어서 네, 환자분들을 도와주시면 되거든요.
네. 네. 잡으셔도 돼요. 네.
아이고.
네. 갈게요.
아, 완벽 적응하셨네요. 어.
도와드릴까요? 네. 휠체어 잠시만요.
<laughs> 혼자 뛰어다니셨어.
어, 어딨지? 휠체어 어딨지? 휠체어요.
휠체어가 여기 있는 건데 지금 휠체어가 반납이 안 돼서요.
아, 반납이 안 돼서 지금 한 대도 없어요? 네. 잠시만요. 아버님 잠깐만 기다리실게요. 왜냐면 휠체어가 지금 반납이 안 돼가지고.
지금 휠체어가 다 나가가지고
아, 저, 저. 아, 나왔다. 저 이거 써, 써도 되나요?
아니요, 여분이 오셔봐도
아, 예, 예, 먼저 쓰세요.
네, 저희 그러면 이제 다음 파트로 넘어가 볼까요?
찾길 건너서
네, 찾기를 건너서. 어, 아버지다. 아버님, 이거 괜찮으세요?
휠체어 타셨네.
네, 괜찮아요?
이제는 암병원에서 큐알코드 병원 앱으로 받을 수도 있고 진료카드 이렇게 여러 가지, 아니면 이렇게 출력물로도 할 수 있어서요.
네. 큐알코드. 아, 병원 앱. 네. 서울대병원 여기 카카오톡.
네, 여러 가지 이렇게 안내해드리면 돼요.
아, 이렇게 이렇게. 바코드나 큐알코드.
네, 네.
이거 어떻게, 피디님, 이리 와보세요.
이제 여기 오시면 <laughs>
오, 삼십오 점 육 도. 하고.
바코드를 여기다 대라고 하시고 큐알코드는 여기에 올려달라고 하시고 안내해 주시면 돼요.
네. 네. 네, 네. 오, 오신다. 네, 잠시만요. 네. 아유. 죄송해요. 네, 괜찮습니다. 체온 좀 재겠습니다.
잠시만요. 추워서 그래서 아니면 여기 목 쪽에 대시면 되세요.
삼십오 점 육 도입니다. 어, 얘가 네, 계속 누르고 있어요.
잘 안 눌리죠?
꺼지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도시락이 나오나 봐요.
아, 시간 식당에서 먹는데 오늘.
네.
오늘같이 이렇게 좀 바쁜 날은 네, 유난히 좀.
오늘이 바쁜 날인가요? 아, 그래요? 마스크를 벗고 처음으로.
마스크 처음으로.
네네. 반갑습니다. 네.
얼 진짜 작으시네요.
아유, 아닙니다.
팬이었어요.
아유, 예. 팬이었습니까?
어, 예.
네.
저 혼자 여자잖아요. 운동을 했었어서.
그런 것 같아요. 딱 이렇게 운동하신 분이 딱.
네. 네. 아, 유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도 나올 것 같아서 왠지.
<laughs> 대표팀 출신이에요.
유도 대표팀이요?
<laughs>
웬만한 남자분들 다 이기시겠는데.
아닌가?
<laughs> 괜히 든든한 게 아니었어. 옆에 붙어있고 싶고 안기고 싶고. 네.
비상계획과는 이제 저희 보안 업무 또 외에 주차 업무도 또 따로 있어요.
네.
주차 관리소 쪽으로 먼저 가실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잠깐만요. 봐봐. 이걸 주고 그냥 가셨어요. 아시나요? 이거? 다 외우고 계세요?
팀장님 불러드리겠습니다.
<laughs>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옆에서 좀 배우겠습니다.
네네.
네, 차량 번호가요. 다음 주 수요일까지 사만 원 되세요.
근데 이걸 어떻게 빨리 지금 계산을 어떻게 하신 거예요?
하루에 오천 원씩 연장을 하니까 그냥 달력 보고 뭐 오늘 이 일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사만 원 이런 식으로. 네.
아, 계산이 엄청 빠르시구나.
여기도 피크 타임이라는 게 있나요?
딱히 정해진 건 아닌데 종일이라고 보면 돼요.
하고 있어요. 네네네네 네. 아, 여기 지금 진치고 있어서 그러네. 좀 떨어지세요. 떠, 떠, 떨어져요. 네, 거기 벽에 붙어 계세요.
연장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오늘 퇴원하세요.
나머지 요금이 이천 원 더 추가 요금이 나오셨어요.
정산 이거 해주시면.
네네. 아, 현금이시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을 땐, 네.
영수증.
잠시만요. 아이.
어, 우선 간단하게 여기가 이제 어떤 역할이냐면 어떤 문의사항이 들어오면 저희가 처리하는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아, 네.
보통 많은 분들이 예약을 이렇게 하고 왔는데 어디로 가야 할까요?
어디로 가야 되냐, 네.
네, 이렇게 여쭤보시거든요.
네.
제가 옆에서 도와드릴 테니까 한번 안내를 같이 해보시죠.
제가 뭘 한다고 안내를 해요?
어, 제가 같이 도와드릴게요.
<laughs> 네. 네. 채혈실이요.
일 층 수혈실 가야 하는데 왼쪽으로 쭉
오른쪽으로 쭉 돌아가시면 왼쪽에 있어요. 네네.
수납창고 앞에서 발급받으시면
네, 수납 창구 거기 안내데스크에서 발급받으시면 돼요.
원래 신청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돈도 안
접수 창구 저거 진료검사 예약 확인 누르시고, 네네, 진료카드 바코드 딱 대시면은 나오세요.
알았어요.
아, 엄청 순서 닦고 있어 지금. 빠르게. 귀가 이렇게 됐어요.
여기 이제 택배 왔어요.
예?
우체국 택배가 왔어요. 여기 이렇게 지금 우체국 택배가 왔어요.
네.
이렇게 온 거를 받아서 이렇게 넣어요.
네.
사 번.
사 번. 내리고 싶은데 이런 식으로.
테트리스 좀 하셨는데.
<laughs> 저 정리, 저 A형이에요.
성함, 성함이요? 이게 아홉 개잖아요.
<gasps> 그래서 창고에 있는데요?
그럼 드시고, 네.
네.
창고에 쿠팡 송소라 선생님 아홉 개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니면 가실까요? 저랑? 갈까요 그냥? 한번 가볼까요?
아니, 여기서 기다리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요. 저랑 가면 돼요.
아, 네네네.
저랑 가요.
네.
<laughs> 가보실게요.
예. 오!
이렇게 많아요. <laughs> 네, 여기.
여기서 송소라님 걸 찾아야 돼. 여기 있다. 아이고.
여섯, 네.
네, 조심히 가세요.
수고하십시오.
네.
선생님 거세요.
여기 있다.
창고 네 개.
어, 영양과 하시네. 저 갔다 왔습니다. 네. 그때 대... 사진도 같이 찍. 아, 그죠? <laughs> 죄송합니다. 저는 약간 좀 녹슬었으니까. 오늘도 영양과는 바쁩니까? 네. <laughs> 이거 영양과에서 다른 분 드리는 거 아니죠? 네. <laughs> 네.
지난번 촬영할 때는 간식 없었던 것 같았는데.
그죠?
저희 사무실에 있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저 진짜 되게 일한 것 같아요, 느낌에.
아,
오늘 어떠세요, 느낌이? 저랑 같이 해보셨는데.
하나를 가르쳐 드렸는데 열 개를 하셔가지고, 아, 예.
제가 조금 센스가 있죠?
엄청, 엄청 많으십니다.
<laughs> 그래도 여기서 계속 계시는 분들이랑 제가 너무 확연하게 차이가 나니까.
아유, 그래도 너무 잘하셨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되게 중요한 업무들을 다 하고 계시는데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
수고 많이 하셨죠.
아, 제가, 저는 뭐 옆에서.
저희는 뭐 원래 하는 업무니까.
만약에 별 다섯 개로 평가해 주신다면 오늘 하루의 업무를
오늘이요? 오늘 다섯 개.
와. 원래 유도하는 분은 건드리지 말라 그랬어요.
네? <laughs>
잡히면, 잡히면 끝이라고. 맨날 피디님한테 맨날 이렇게 맨날 놀림당하고 맨날 그러거든요.
아.
말도 안 되게 막 이렇게 하시거든요.
조심하셔야겠네요.
저는 되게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피디님 조심하셔야 돼요. 네, 피디님은 그렇게 앞에서 이렇게 깐족깐족 거리시다가 <laughs> 같이 카메라랑 넘어가시는 수가 있어요. 네.
든든한 백인 것처럼 말씀하시네요?
그럼요. 저 오늘 되게 옆에 지금 든든하다니까요. 아까부터 말씀드렸잖아요.